안녕하세요. 유명인들의 이름을 재미있게 풀어드리고 있는 성곡도사입니다. 이름이 좋으면 운명도 좋아집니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분의 이름을 가지고 재미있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름풀이의 주인공은 작년 기아 타이거즈가 한국 시리즈의 정상에 오르는데 큰 힘이 되어준 김도영 선수입니다. 2025년 개막한 지 얼마 안 되어 부상을 당하여 재활을 받고 며칠 전에 복귀했는데, 과연 김도영 선수의 이름 속에는 어떤 특별한 운명이 숨겨져 있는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김도영 선수의 이름은 작명가가 지었는지 아니면 비전문가가 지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씨 8획입니다. 이게 넘어질 도라 해서 10획에 해당이 되고 길 영자 5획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더한다 했죠? 18 나오고요. 15가 나오고 15와 8 더한다 했죠? 23이 나왔네요. 그럼 바로 플러스 1 하니 9가 되어 9, 0은 수에 해당이 되고 7, 8은 금이라 했죠. 또 5, 6은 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김도영 선수의 이름은 작명가가 지은 걸로 보여집니다. 그 이유는 홀짝이 다 있고 밑에 18, 15, 23 수리도 성명학을 할 때 지을 수 있는 수리에 속하고, 또 밑에 보면은 토생금, 금생수로 모두 상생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인 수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8수리 발전격이라 했죠. 지모가 뛰어나고 의지가 견고하여 어려움이 닥친다 하여도 이를 능히 극복할 능력이 있다. 보편적으로 정신적, 육체적 성숙과 성장이 빠르며 지능 또한 우수하다. 자발적이고 진취적으로 발전하는 수리이며 적극적으로 쟁취하는 형상이다. 의지가 강하여 자수성가하고 부귀영화를 누린다. 특히 이 수리는 사업가 또는 연예인, 스포츠맨이 사용하게 되면 수완이 뛰어나므로 확실한 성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수리이다. 역경을 만나도 굳은 신념과 의지로서 끝내는 성공을 이루고 명예와 재물을 성취하며 주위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신망을 얻으며 탁월한 신망을 발휘하는 대길수에 속한다. 다음은 15수리 통솔격이라 했죠. 많은 사람을 통솔하고 복과 장수를 누리는 운이며 만물을 통합하는 형상이다. 지혜와 덕망을 겸비하였으니 크게 성공하여 부귀영화를 얻는다. 항상 재물이 풍부하여 어려움이 온다 해도 스스로 비껴가는 좋은 복을 가지고 있다. 이 수는 일찍부터 좋은 운이 온다 해도 거기에 안주할 것이 아니라 큰 이상을 향해 더 나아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가정운도 매우 좋아서 부부간에 화목하고 항상 재물이 풍성하며 부귀 쌍전하고 복수 겸전한다. 자립으로 대성하여 상하의 신망을 얻는다. 온순하고 아량이 깊으며 덕이 높아 여러 사람에게 추앙을 받기도 한다. 그 다음 23수리입니다. 23수리는 공명격이라 하여 지인용의 삼덕을 고루 갖춘 대결한 수리이다. 비록 빈천한 가정에서 태어났다 하더라도 명철한 두뇌와 주도 면밀한 행동으로 대지대업을 이루어 공명영달하니 만인이 앙시하는 권위의 자리에 오르는 수리이다. 욱일승천의 왕성한 기세로 권위가 출중하며 대중의 신뢰와 존경을 받아 부귀와 명예를 누리게 된다. 인내심과 성실성으로 큰 뜻을 이루고 이름을 날리게 되니 남성에게는 혁신하고 크게 번창한다. 옛것을 바꾸고 새 것을 따르며 지혜와 용기와 인자함을 두루 갖추어 성공 출세하며 이름을 크게 떨치는 수리이다. 방금 전까지 성명학적인 측면에서 수리와 오행을 풀어봤습니다. 아무 이상이 없죠. 그런데 왜 시즌 초부터 부상을 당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것을 성곡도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의 첫자인 도자인데 이 도자 발음은 사용을 잘해야 됩니다. 성명학적인 측면에 아무리 수리가 좋다고 해도 이런 발음이라든지 또 특히나 이 뒤에 이걸 칼도로 보는데 칼도 같은 경우가 들어있는 경우에는 필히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마찬가지 얘기지만 부상도 당할 가능성도 많습니다. 우리 여기 김도영 선수가 앞으로도 계약 기간이 지나면은 미국에 있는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수도 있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앞으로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손해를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발음을 가지고 도자 발음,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도자를 사용하게 되면은 많이 안 좋습니다. 오늘 김도영 선수에 대한 이름을 풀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밌는 유명인의 이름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곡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